자, 오늘은 이제 호세아서 강의 이제 26번째 말씀으로서 제목은 우리 6절에 나와 있는 너는 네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수요 말씀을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기 보시게 되면은 이제 6절 말씀 하반절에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영어 표현을 보시게 되면 wait on thy God continually라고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다녀야 될 이제 단어는 wait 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wait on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을 바라다라는 그런 뜻으로 여기에 이제 쓰여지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이제 핵심적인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호세아서 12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대언자 호세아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세 가지를 지금 요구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6절 말씀에 보면은 너는 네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그러니까 이거는 회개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상을 향해서, 불법을 향해서 죄 가운데 달려가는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키라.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라고 해서 이 바랄지니가 wait on 또는 wait upon이라고 이렇게 우리 이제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계속해서 그렇게 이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과 관련해서 우리 한 말씀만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 말씀입니다. 시편 62편 본문 말씀을 좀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하나님을 바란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우리 먼저 그 부분을 먼저 살펴보고 또 이렇게 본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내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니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는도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을 바라니라는 이 말씀은요, 무엇 무엇을 기대하다, 소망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라다라는 것이 기대하다, 소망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어떤 방법을 찾고 길을 찾고 요령을 찾고 해결책을 찾고 답을 찾지만 정작 찾아야 할 것은 무엇이라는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소망해야 된다는 것인데, 사실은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우리가 세상에서 찾으려고 하지 하나님 그분 자신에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방법이고 길이고 해결책이고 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계속해서 내 하나님을 바랄지니라는 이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히 우리 북왕국 이스라엘이 살 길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여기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123편 2절 말씀도 보시죠. 시편 123편 2절 말씀. 계속 이제 시편 말씀 몇 구절 좀 볼 텐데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라고 하는 그런 이제 표현을 여러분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123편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소서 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주 우리 하나님을 바라되 그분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실 때까지 바라나이다. 우리의 눈이 누구를 바란다고요? 주 우리 하나님을 바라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도 바라다라고 하는 것은 기대하다, 소망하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 종들은 주인의 긍휼을 기다리고 때로는 주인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성도 여러분들도 주님을 바라는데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다는 것을 깨달으시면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시길 원합니다. 또한 시편 25편 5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시편 25편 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거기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오니 주의 진리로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가르치셔서 내가 종일 주를 바라나이다. 우리가 어떻게 주를 바라야 된다고요? 종일. 예, 종일. 종일이 뭡니까? 영어 표현에는 all the day. 하루 종일 우리가 하나님을 바랄 것을 성경은 여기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인 다윗은 주를 바라는 이유는 할 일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님을 깨닫기 바랍니다. 주께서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으시다면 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고 그분께 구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바라는 자들의 기도와 간구를 물리치지 않는 분이십니다.
나의 구원과 나의 기대하는 것이 바로 주 하나님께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62편 1절에서 우리 아까 읽었던 진실로 내 혼이 하나님을 바라니 나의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는도다. 또 시편 62편 5절 말씀에서는 내 혼아 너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라. 내가 기대하는 것이 그분에게서 나오는도다. 바로 이 말씀처럼 우리의 구원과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누구에게서 나옵니까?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성경 말씀을 여러분 100% 여러분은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왜 저와 여러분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에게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을 바라는 것은 행위나 노력이나 돈이 듭니까? 안 듭니까? 돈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높은 학식이나 경륜이 요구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들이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주께 바라라, 하나님께 바라라가 아니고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주를 바라라, 하나님을 바라라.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바라는 것과 하나님을 바라라고 하는 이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주께를 뭔가를 바라는 것과 주를 바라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이 차이를 여러분이 알고 싶다면 누가 나에게 뭔가를 바라는 것과 누군가가 나를 바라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를 바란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신 그분과 함께 믿음과 사랑과 인격적인 신뢰관계를 전제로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이 주님께 얻고자 하는 그런 분들은 세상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 나와서 또 교회에 나와서 기복적인 신앙을 가지고 내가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세상적인 복과 이런 물질적인 복을 구하고자 그것을 위해서 교회에 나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런 복을 우리가 추구하기보다 누구를 구하기를 원합니까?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얻고자 원한다는 거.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자, 사도 바울이 뭘 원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참으로 확실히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뛰어나기 때문이라. 내가 그분을 위하여 모든 것의 손실을 입고 그것들을 단지 배설물로 여김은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은 내 주를 아는 지식이 뛰어났습니다. 신약에 있는 모든 이런 말씀들을 다 이렇게 친히 기록하여 할 정도로 정말 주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는 정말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런 모든 것을 손실을 입고 배설물을 여길 정도로 누구를 얻기를 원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원했고 얻기를 원했다는 말입니다. 바로 바울은 그리스도께 얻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얻고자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 교회에 나와서 나의 어떠함을 위해서 내가 주님께 무엇을 구할까가 아니고 주님 그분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셔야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그런 궁극적인 어려움과 문제점 다 누가 해결해 주십니까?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데 우리 우선순위가 잘못됐다는 말씀입니다. 먼저 주님만을 구하기 원합니다. 자, 이런 개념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잡으시면서 우리 본문 말씀 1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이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황폐함을 늘리고 그들이 아시리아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며 기름을 이집트에 실어 보내는도다. 자, 여기 흥미로운 말씀이 나옵니다. 에브라임이 바람을 먹으며 라고 했는데, 자, 사람이 바람을 먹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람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바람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되죠? 바람을 먹게 되면 몸이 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숨을 쉬는 것 이상으로 바람을 먹게 되면 몸에 이상이 생기는데, 몸속에 필요 이상의 산소나 질소가 들어가게 되면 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람을 먹는다는 것은 먹어도 소용없는 헛된 것을 이렇게 뜻하고 있습니다. 바로 북왕국 이스라엘이 바람을 먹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닌 헛된 것을 그들이 먹고 구했다는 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동풍을 따라가서라고 하는 그 표현은요, 동풍이라는 것은 열사의 뜨거운 바람으로 농작물을 망치는 바람인데, 여러분 이제 요나서 4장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동풍이 불어서 요나를 덮고 있는 박을 금방 이렇게 시들게 한 그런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에브라임이 바람을 먹고 동풍을 따라간 결과 어떠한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날마다 거짓과 황폐함을 늘렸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을 갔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국방을 위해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보호자가 되시고 나의 유일한 방패가 되는 것을 그들이 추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나라의 안보와 국방을 위해서 이방 민족인 아시리아 사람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아시리아는 그들을 침략하고 지배할 자인데도 불구하고 적과 원수를 친구로 생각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기름을 이집트에 실어 보냈다는 것은 이집트와 상거래를 하며 무역을 했다는 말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은 이집트와 관계를 끊지 않았습니다. 근데 성경 신명기 17장 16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많은 말을 늘리려고 백성을 이집트로 돌아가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집트와 관계를 맺지 말라라고 이렇게 율법에서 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이집트와 항상 교역을 했고 외교적 동맹을 깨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날마다 거짓과 황폐함이 늘어나고 실제로는 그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한 국방을 튼튼히 하기 위한 그런 모든 것들이 실제적으로 어땠습니까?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나라를 망하게 하는 길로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됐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2절 말씀 읽겠습니다. 본문. 주께서 또한 유다와 논쟁하셨고 야곱을 그의 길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로다. 자, 말씀 그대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누구하고 논쟁하셨다고요? 유다하고 논쟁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누구에게도 또한 경고를 주고 계신 겁니까? 유다, 남왕국 유다에게 지금 경고를 지금 동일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바로 유다와 논쟁하셨다는 그 말씀은요, 유다의 죄와 불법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종들인 대언자를 보내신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유다와 논쟁하셨다는 것은 바로 우상숭배와 불법을 동일하게 일삼는 유다에 관한 말씀을 여기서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야곱을 그의 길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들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보응하시는 원칙과 기준이 뭡니까? 원칙과 기준. 바로 그들의 길들대로 그들의 행위들대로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뭐가 딱 떠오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이미 구원 받으셨죠? 우리가 이제 구원받아서 이제 주님을 만나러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뭘로 심판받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그 구원받은 성도의 삶이 어떤 우리가 행위로 살아왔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보상이 결정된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북왕국 이스라엘에게는 그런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길들, 그들의 행위들대로 보답하시는 분입니다. 바로 이 야곱의 길들은 육신의 행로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야곱을 여기서 지칭하고 계시냐면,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의 전생에는 지극히 육신적이었던 사람입니다. 바로 부전자전이라는 말처럼 야곱의 아들들은 야곱처럼 행했고 이스라엘 민족과 국가는 야곱의 길들, 바로 야곱의 행위를 그대로 따랐음을 여기서 하나님께서 지금 표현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자, 우리 3절에서 5절 말씀 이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태에서 자기 형의 발 뒤꿈치를 붙잡고 또 자기 힘으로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참으로 그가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분께 간구하였도다. 그가 베델에서 그분을 만났으며 거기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곧 주 만군의 하나님이시로다. 주는 그분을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자, 이제 여기서는 그 야곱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원래 야곱은 태어날 때 그 육신의 본성을 그대로 극명하게 이제 보여주었는데요. 주님은 이스라엘의 조상인 야곱이란 한 인물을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에 비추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태에서 바로 자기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붙잡고 태어난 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야곱은 발 뒤꿈치를 잡았다고 하는 데서 유래한 이름인데, 원래 이 야곱의 이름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아세요? 원래 속이는 자, 사기꾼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7장 36절 말씀에 보면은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옳지 아니하나이까? 그가 이같이 두 번이나 나를 속여 빼앗나이다. 그가 나의 장자권을 빼앗았고 보소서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라고 이제 에서가 이제 그 자기 아버지에게 이렇게 야곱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목적을 위해 이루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전형적인 그런 육신적인 성품을 갖고 있었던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자기 영광과 자기 유익을 위해서라면 속이고 뺏는 것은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상대가 형이나 아버지라도 전혀 개의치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야곱의 피를 받아 태어난 자들, 혈통적 자손들이 누굽니까? 바로 유대인입니다. 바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가 바로 이런 야곱의 이제 혈통적 이제 후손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야곱은 자기 힘으로 주의 천사로 현현한 하나님과 힘을 겨루었는데 이 말씀은 창세기 32장 24절과 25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곱이 홀로 남았는데 어떤 남자가 날이 새도록 그와 씨름하다가 자기가 그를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넓적다리에 우묵한 곳에 손을 대매 야곱의 넓적다리에 우묵한 곳이 그와 씨름할 때에 위골되었더라.
바로 주님께서는 이 사건을 자기 힘으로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모든 소유와 가족을 다 먼저 보내고 나서 홀로 주의 천사를 만나 밤새 씨름하며 힘을 겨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요, 야곱의 자아가 얼마나 강했던지 주님께서 그를 이기지 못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뭘 이기지 못했다고요? 야곱의 자아를. 이거 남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자아 역시도 얼마든지 야곱과 똑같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자아가 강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한테 졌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지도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얼마나 그 자아가 강했던지 주님께서 그를 이기지 못하셨습니다. 그는 간절히 복을 구하면서도 자기를 부인하거나 낮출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결국 주의 천사가 야곱의 넓적다리에 우묵한 곳에 손을 대므로 그의 뼈가 위골되고 나서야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이제 자기 자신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이겼다고 말씀하시면서 28절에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통치자로서 하나님과 견주며 사람과 견줄 능력이 있어 이겼기 때문이라 하니라 라고 창세기 32장 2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야곱이 힘으로, 자기 힘으로 하나님을 이겼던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가십니까? 진짜 하나님을 힘으로 이긴 겁니까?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자아가 얼마나 육신적인 사람이었는지 모른다는 것을 지금 표현하고 계십니다. 어느 정도까지요? 자기가 위골당할 때까지 정말 그렇게 강했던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담 중에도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는 말이 있는데, 자아가 형성된 아이들을 다루기가 쉽지 않고 그들을 통제할 수 없는 데서 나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야곱은 하나님과 힘을 겨뤘고 그 천사를 이겼다는 말이 바로 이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가 그 이후에 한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그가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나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울며 그분께 간구하였도다. 바로 야곱은 겨루어서 이긴 후에 울며 구해야만 했습니다. 바로 힘으로는 그가 원했던 것을 얻지 못하고 얻어맞은 다음에 그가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울며 그분께 간구할 때, 바로 야곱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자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그분께 간구할 때 그가 원하던 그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뀔 수 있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 말씀에서 4절 하반절에 그가 베델에서 그분을 만났으며 거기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는 이 말씀은요, 야곱의 일생에서 베델이 굉장히 중요한 장소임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밧단아람으로 도망가면서 루스에서 잠을 자면서 꿈에 주 하나님을 만났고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이라는 이름을 이제 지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일생 동안 이 베델이라는 곳이 그의 신앙의 원천이요 근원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께 서원을 했고 라반의 집에서 양떼를 칠 때 주님은 야곱에게 자신을 베델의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베델은 야곱이 주 하나님을 처음 만난 곳이자 다시 돌아가 신앙 회복을 이룬 곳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야곱은 주를 처음 만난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베델이었습니다. 바로 처음 주를 만난 곳으로 와서 그분께 서원을 했고 순종했음을 지금 여기서 좀 말씀하고 계시면서, 자, 이제 본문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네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키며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자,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잘 연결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야곱의 그 베델을 먼저 언급하셨을까요? 왜 언급하셨을까요? 바로 그 육신적이었던 그 베델이 그의 자아가 세고 육신적으로 늘 실패할 때마다 어디로 돌아왔습니까? 하나님의 집 베델로 돌아왔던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져 있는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죄와 범죄와 타락 가운데 지금 멸망을 당하는 그 길로 가고 있는 그 북왕국 이스라엘이 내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겁니다. 누구처럼요? 바로 너의 조상이었던 그 야곱이 하나님의 집던 베델로 돌아왔던 것처럼 돌이키라는 겁니다. 바로 그들에게 회개를 지금 촉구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이세요? 바로 야곱이 하나님에 대한 역사적 사건을 설명한 것은 그들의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해주고 그들이 누구에게 돌이켜야 하는지, 누구를 바라야 하는지를 지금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좀 하고 계십니다.
2절에서 유다와 논쟁하고 책망하신 주님께서 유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너는 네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언제나 먼저 회개를 명령하시는데 우상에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돌이킨 후에는 무엇을 추구해야만 됩니까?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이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긍휼은 이웃사랑의 표현입니다. 판단의 공의는 율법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회개함 없이, 하나님께 돌이킴 없이 그저 나의 어떤 인간적인 의를 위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자선을 베풀고 구제를 하고 이런 것들이 자기의 의를 세우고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 바로 회개 없이 긍휼을 베풀고 판단의 공의를 떠드는 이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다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이 없는 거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께 돌이켜서 그 다음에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역시 주님께 돌이키지 않고 이웃사랑과 사회정의를 외치면서 이런저런 종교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것은 어떠한 의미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먼저 주님께로 돌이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긍휼과 판단의 공의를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로 무엇이 남아있습니까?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게 뭘 뜻하는 겁니까? 회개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긍휼과 율법을 행한 다음에 바로 하나님 그분 자신을 너희들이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너희들이 다시 만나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에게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크리스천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주님께서 계속해서 네 하나님을 바랄지라는 이 말씀은 우리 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바랄 것은 주 하나님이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바랄 것은 언제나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 속에서 우리의 모든 필요가 있고 만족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말씀으로 역대하 20장 12절 말씀만을 읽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에서 이 여호사밧의 기도라고 하는 아주 은혜로운 기도가 나오는데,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오직 한 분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면서 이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입니다. 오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려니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대적할 능력이 우리에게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할 줄도 모르며 우리의 눈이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시편 기자의 다윗의 이런 기도와 또한 대언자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신 이런 말씀과 또 마지막으로 우리 여호사밧의 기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인생에 참 풀리지 않는 이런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주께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무엇 무엇을 해달라고 우리가 먼저 요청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 그분 자신을 구할 수 있는 이런 제대로 된 신앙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수많은 크리스천들이, 수많은 성도들이 하나님 그분 자신을 제대로 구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얼마나 이런 겉으로만 신앙을 하는 이런 기복적인 신앙을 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을 구하게 될 때 그분 안에서 모든 우리의 구원과 필요가 다 나오게 되고 채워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을 드립니다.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잠깐 기도하시고.